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오늘은 비워냄, 비우심의 주님의 케노시스의 세 번째 시간을 가집니다. 오늘 우리가 내 안에서 비워내어야 될 욕망의 문제를 조금 다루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한 여인을 보았습니다. 마리아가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머리에, 예수님의 발에 부으셨던 그 사건. 그 사건이 일어난 곳은 바로 베다니였습니다. 그리고 그 마리아의 집에서 얼마 전에 벌어진 사건이 바로 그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사건이었죠. 그리고 향유를 부은 장소 이 베다니는 베다니의 또 다른 사람, 나병에 걸려서 나음을 입었던 시몬의 집에서 어제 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지난 시간 보았던 말씀이지만 마태복음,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의 말씀을 한번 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그러니까 이 베다니라는 지역은 예수님의 역사하심, 예수님의 말씀하심, 예수님의 함께하심이 가득했던, 풍성했던 그런 지역이었다는 거죠. 특히 어제 그 말을 했던 한 사람, 가룟 유다, 그도 그 베다니의 지역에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 무엇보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그 기적과도 같은 사건을 그의 두 눈으로 직접 목도하기도 했던 바로 그 증인 중에 한 사람이었지. 그런데도 어제 유다는 그런 엉뚱한 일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내 안에 비우지 못한 물질의 문제 때문이었지. 내 안에 그 헛된 욕망 때문이었지. 그런 엉뚱한 일을 보이고 있는 거였습니다. 겉모습은 돈이었지만 결국 이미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 된 태도의 결과, 내가 내 것의 주인, 내가 내 모든 것의 주인, 그러니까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면 내 모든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내 모든 것의 주된 왕이신 하나님과 주님을 섬기는 모습이 그것이 기본일 거예요. 내가 내 마음대로 예수님의 돈주머니에 손도 넣어보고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유대 대제사장들에게 은 삼십에 팔아버리고 누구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그러니까 스스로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그렇게 사는 자의 삶의 모습인 거죠. 그렇다면 이 유다의 행동은 예수를 넘어서서 스스로 하나님이 된 자의 욕망이라 말할 수 있는 것. 예수님은 자신을 다 비워내셨느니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으로 낮추시고 사람으로 그렇게 자기를 비워 사람으로 나타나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는 그 주님과는 전혀 다른 모습. 하나님이신 그분도 스스로를 비워내셨는데 가롯 유다는 스스로가 자기의 것으로 가득 채운 비워내지 못한 스스로 자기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그런데 이와 같은 욕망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죠. 우리는 그 시작을 에덴 동산에서 이미 보았습니다. 뱀이 하와에게 한 시험이 바로 그 시험이었죠. 삼 장 오 절의 말씀을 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과 같이 되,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그 마음. 네, 여러분 그 마음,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품는 그 욕망. 여러분 그 말 그대로의 하나님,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을 푸는 그 욕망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영적 거룩함에 대한 절대 만족할 수 없는 존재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으니까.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자 하는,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자 하는 영적 거룩함을 추구하는 이 마음은 하나도 문제가 없는 거죠. 다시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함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자 하는 욕망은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건 뭡니까? 내 삶이 그런 영적 추구, 영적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메마른 겁니다. 어디에? 영적 거룩함의 추구. 그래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고 사순절을 지키고 예배 주일을 지키고 예배하는 거죠. 수요일 날 나와서 예배하고 금요일 한밤 기도를 드리고. 왜요? 그 영적 거룩함을 추구하기 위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내가 품기 위해서. 하나님은 무엇보다 이 같은 끝없이 추구하는 거룩한 욕망을 하나님은 뭐 하셨다? 허락하셨다는 사실. 일 장 이십팔 절을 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뭐하라? 다스리라. 여러분, 정복하고 충만하고 다스리는 것, 이건 누가 할 수 있는 것? 이건 하나님밖에 하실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만이 충만하시고 하나님만이 정복하시고 하나님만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건 하나님의 영역이죠. 땅을 정복하는 것, 이건 하나님의 영역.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이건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누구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적 존재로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요. 그렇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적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 영적인 거룩함을 끝없이 추구하는 존재. 그렇게 신적 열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그렇게 끝없이 영원토록 추구하는 존재. 하나님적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 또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살기를 원하십니다. 끝이 없는, 끝이 없는 거룩함의 추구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뜻이라는 사실. 분명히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는 삶의 태도에 있어서 이건 문제가 없죠. 근데 어떠한 욕망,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정복하고 충만하고 다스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 안에 내 욕망으로 가득한 채 하나님이 이걸 나에게 위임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네가 하나님이 아니라 네가 나와 같은 마음을 품은 하나님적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망각한 채 내 욕심으로, 나의 인간적 욕망으로 가득 채워 충만하고 다스리고 그렇게 하는, 이건 거기에 문제가 아닙니다. 다스리라 라는 이 말씀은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데 우리도 거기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그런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다는 사실. 예수님도 시편의 말씀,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말씀처럼 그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시편의 말씀을 봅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다 뭐라고? 신들이라고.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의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신이라 하셨거든요. 하나님과 같은 신이 아니라 하나님적 존재로 영적인 거룩함을 끝없이 추구해야 되는 하나님이 그것, 그 고난을 위임하신 하나님이 특별히 그 은혜를 입혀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때 우리는 그 신적 권세, 신적 권위를 가지고 누리는 자가 되어지는, 어떻게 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할렐루야. 우리를 그런 존재로 만들어주셨어요. 내가 그 신적 존재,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아니라 내 나를 하나님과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은 존재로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그 마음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님과 함께. 바울이 말했던 게 바로 그겁니다. 바울은 그 놀라운 사실을 알았거든요. 에베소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 여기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데, 이걸 다른 성경을 보면 새 번역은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이라 했고, 공동번역은 그리스도의 완전성이라고 했고, 영어 성경을 보면 그리스도로 가득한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스도의 완전성에 이르는 하나님적 존재가 되는 것. 그것에는 조건이 있죠. 두 가지의 조건. 하나는요, 하나님의 아들을 뭐 하는 것? 믿는 것. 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어야 하나님적 존재, 그런 영적 거룩함을 끝없이 추구하는 존재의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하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건 나 스스로가 연약하고 나 스스로가 미약하다는 스스로 제한적인 존재요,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고백이 믿는다는 고백.
하나가 된다는 건 일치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데 그리스도의 완전성, 그리스도로 가득한 공간, 거기에 이르는 존재가 되어져야 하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정체성, 하나님적 존재로서 그 존재가 확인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분량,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데 그 그리스도의 완전성까지 우리가 이르게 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하나 되어지는 일치하는 누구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 그 마음이 하나가 되어지는 일치한 이것이 온전하여질 때 아담과 하와가 뱀의 속삭임을 받아들여서 선악과를 먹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그 뒤를 보게 되어지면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라는 이 달콤한 유혹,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것이 아닌 하나님과 일치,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하나님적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 그 영적 거룩함을 추구하는 존재로서가 아니라 하나님까지 이루고 싶은 그 욕망이 헛된 나의 욕망으로 가득 차기에 그것이 죄가 되어졌다. 말씀드렸던 하나님까지 이루고 싶은 욕망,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싶은 품는 그 욕망은 절대 문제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바로 그것이 문제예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져서 모든 것을 다 하는 그 마음이, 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했던 헛된 인간적 욕망이 그게 문제예요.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언제나 제한적 존재임을 인식하고 의존하는 믿음과 하나님과의 그 일치 가운데서 이루어져야 했건만 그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아, 아담아 부르셨는데 그가 부끄러워서 숨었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의 행위는 제한적 존재로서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로서의 욕망, 벗어나고 싶은 독립에 대한 인간적 열망과 갈망과 그렇게 될 수 있다는 무엇 때문이었다? 인간적 착각이었다. 또한 하나님과의 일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분리의 모습이었다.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이 없어도 신과 같은 유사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히틀러가 그랬고 김일성이 그랬던 것처럼 어떤 인간은 거의 신처럼 행동합니다. 그러나 절대 하나님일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유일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하나님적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뭐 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을 예수 그리스도 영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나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권세로 위임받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어서 그 은혜를 행하는 자에 불과한 거예요. 나는 여전히 제한적 존재요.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에 불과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착각하죠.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분명 인간은 놀라운 존재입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제한된 존재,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걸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안에 욕망, 거룩함을 추구하려는 욕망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벗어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정욕이 문제인 거죠. 끝없이 추구하는 영적 거룩함의 추구, 그 욕망은 가득 채워져야 할 욕망입니다. 근데 내 안에 있는 욕망이 그 거룩함을 끝없이 추구하는 영적 갈망에 대한 욕망, 아니면 하나님을 벗어난 채, 말씀을 벗어난 채, 내 욕심, 내 생각, 내 것으로 가득한 채, 그 헛된 욕망으로 가득한 채 살아가고 있는 나의, 나의 모습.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것과 그분과의 일치 안에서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은혜인 겁니다. 노아가 그랬잖아요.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었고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이걸 누가 보았습니까? 하나님이 보셨잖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마음이 하나가 되어진, 일치하는 그걸 하나님이 이 세대에 부패하고 포악함이 가득한 이 세대에 네가 내 앞에 행한 그 의로움을 내가 보았노라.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그 노아에게 은혜를 입혀주셨던 거다. 우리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던 능력을 구사하고 우리는 그 단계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과의 일치에서 나오는 능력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할렐루야. 이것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적 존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삶이. 오늘도 내 안에서 터져나오는 인간적 욕망을 주의하고 자기를 부인하는 시도를 해보십시오. 혹 그 욕망을 따라 행동했다면 기억해 두십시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죄와 욕망은 하나님 밖에 있을 때 더 강력해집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 끝없는 거룩함의 추구의 훈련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 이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의 욕망은 끝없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는 욕망으로 가득 채워야 나의 헛된 욕망은 다 비우고 말이야. 그것이 옳은 겁니다.